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0월 24일 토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6장, 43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주님을 모심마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안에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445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445장. 내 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길이 마음에 받아 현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34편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4편 1절에서 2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으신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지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34편 제목을 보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제목을 안 보고 1절부터 22절까지 읽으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뭐 기분이 나쁜 사람이 지은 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께 찬양, 나를 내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너무 좋아서 찬양하는 것 같은데 이 상황을 보면은 그렇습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난 게 뭐냐면 다윗을 시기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도망가는데 그 당시 아비멜렉이라 불리는 블레셋 국가로 도망을 가요. 이스라엘 안에 있을 데가 없어서 이스라엘하고 전쟁하고 싸우는 그 적국으로 도망을 가요. 망명을 간다 그러죠. 망명을 갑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망명을 했는데 다윗이 누구예요? 다윗이 죽은 사람은 만만이고 사울은 천천이다라는 이 노래가 불렸잖아요. 근데 그 만만을 죽인 사람이 누구냐면 다 블레셋 사람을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을 그렇게 많이 죽인 사람이 망명을 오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의 신하들이, 왕이 놀랍니다. 이 사람이 우리나라로 망명해서 갑자기 우리를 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윗을 죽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다윗이 그 왕을 만나러 간 자리에서 침을 질질 흘리고 그 다음에 등을 막 긁고 하는 미친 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친 척을 하니까 그 아비멜렉이, 야, 우리나라에 저런 미친놈이 없어서 또 받아들이냐? 빨리 저쪽으로 치워라 하면서 시골로 쫓아보내는, 그렇게 해서 목숨을 건진 상황 속에서 지은 시라는 거예요. 이 시가 미친 채 하다 쫓겨났다면 그 자존심과 또 그 위험이 너무나서 얼마나 이 슬픈 시를 짓지 않았을까? 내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자존심으로 산다고 하는데 내 자존심에 크게 상처를 받을 때 하나님 왜 나를 이런 상황까지 몰아놓으셔가지고 나를 이렇게 힘들게 만드세요 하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부르는 찬양은 1절 말씀 보면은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라고 기도하고, 목숨의 위기에서 또 비참한 신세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한다고 하는 그 찬양을 기쁠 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축복할 때 한 것이 아니라 미친 척하다 쫓겨난데 목숨의 위협을 받았을 때 하나님을 생각하고 송축하고 찬양하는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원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때는 뭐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아무 때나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이 귀한 삶이고 복된 삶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과 함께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찬양하자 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내게 응답하시고, 6절 말씀 보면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15절 말씀에는 여호와의 눈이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도다. 17절 말씀 보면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부르짖을 때 들어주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허공을 치는 메아리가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해 주시고 건지시고 두려움에서 건지시고 환난에서 건지시는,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사람들이 힘든 일들 중에 하나는 아무리 살려달라고 아무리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어도 아무 소리도 없는 그러한 삶을 경험할 때 힘든 거죠. 더 힘든 거죠. 그러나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은 자신이 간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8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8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을 맛보아서 알아라 하는 것입니다. 맛보아, 하나님을 뭐 먹으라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맛보아 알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삶의 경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부르짖으라는 얘기입니다. 감각 중에 맛을 보는 미각이 어떻게 보면 가장 강한 자극을 주는데요. 우리가 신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귤이 여기 없어도 생각만 해도 그 신맛이 생각이 나면 입에 막 침이 고이고 그래요. 맛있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꿀같이 달콤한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입에 군침이 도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맛을 보는 것이 우리가 무엇을 인식하는데 만져보는 거나 뭐 눈으로 보는 거나 귀로 듣는 것도 좋지만 이 맛봐서 아는 것은, 경험해서 아는 것은 정말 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말할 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할 때 진하게 아주 정말 경험해라, 체험을 해라는 것이죠. 그 경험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제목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기억이 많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자랑할 거리가 많은 삶이 되시기를 바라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회는요, 사실은 우리가 힘든 일이 많을 때 하나님을 많이 경험해요. 우리가 편안하고 즐거울 때 하나님 별로 안 찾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함께 하시지만 하나님을 우리가 직접 경험하고 만나는 때는 내가 정말 힘들 때예요. 그래서 고통 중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 고통 중에만 함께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기쁘고 즐거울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저는 여러분들이 기쁘고 즐거울 때 하나님을 많이 만나는 그 맛을 보시기를 바라요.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고 감사할 제목을 주시고 정말 찬양할 제목을 던져주시는 하나님을 매일 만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통 중에만 만나면 우리가 맨날 고통을 당해 하나님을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고통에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고난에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이 넘칠 때에 하나님을 찾아서 그 맛을 경험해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원하며 맛보아 알기를 소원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통 중에 부르짖을 때 들으시는 하나님인 것을 다윗이 찬양하는 것 같이 우리의 고난 중에서도 함께 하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의인의 삶은 고난이 많다고 하지만 우리가 고통 중에만 하나님을 만나지 않게 하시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만나는 경험이 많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을 맛보아 아는 경험이 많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게 하시고 무사히 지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내일 주일을 준비하며 하루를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분주했던 일들 잘 마무리하고 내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가정의 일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눈동자처럼 지키셔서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의 건강이 흐트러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환절기에 우리의 건강이 무너지지 않게 하셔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독감 예방할 수 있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보호하심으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이 기도에 응답하시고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환난 중에 구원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삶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